어, 우리에게는 사명이 있습니다. 오늘 이제 함께 나누려고 하는 오늘 설교 제목은 교회는 네 가지 사명을 감당해야 한다, 이런 제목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 어, 있습니다. 각자에게 주신 사명이 다를 수가 있습니다. 저에게 주신 사명이 있고, 또 장로님들에게, 또 권사님들에게, 집사님들에게 직분을 따라 주신 사명이 있고, 각자 개개인에게 하나님이 주신 사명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사명을 알고 우리가 그 사명을 감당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이 과연 나에게 어떤 사명을 주셨나? 나는 과연 그 사명을 얼마나 잘 감당하고 있는가? 우리가 늘 주, 자신에게 질문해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오늘은 그 자신에게 주신 사명을 제가 나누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에게 주신 사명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각자에게 주신 사명이 있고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루시고자 하는 사명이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에 주신 사명이 있는데 성경을 보면 특별히 초대교회의 어떤 사역들을 보면 하나님이 그들에게 주신 분명한 네 가지의 사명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이 교회에 주신 사명이 뭘까를 같이 나누면서 교회가 해야 될 중요한 사명이 무엇인지를 같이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교회에 주신 하나님의 사명은 케리그마라고 하는 사명입니다. 저를 한번 따라서 하실까요? 케리그마. 헬라어인데 아마 여러분들이 많이 들으셔서 익숙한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케리그마. 이 케리그마는 우리말로 하면은 선포다라는, 선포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케리그마, 선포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 초대교회의 사명은, 어, 우리 교회의 사명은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는 것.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는 것. 어떻게 보면 이 선포라고 하는 것이 설교의 의미가 있습니다. 선포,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는 그런 의미이고, 또 이것이 좀 더 크게 말하면 예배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믿는 사람들을 향한 교회의 중요한 사명으로서 이것을 예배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예수님은 예배의 중요성에 대해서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삼 절로 이십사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예수님은 예배를 강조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예배하는 자를 찾으신다. 누가 어떻게 예배하고 있는지 하나님 보고 계시고 또 그러한 예배를 하나님 원하시는 예배를 드리는 사람을 찾으신다라는 겁니다. 특별히 예배에 관해서 하나님이 찾으실 때 어떤 사람을 찾으시느냐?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사람. 영적인 예배, 또 진실한 예배.
또 우리, 우리가 우리에게 익숙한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그런 예배자를 찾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신령과 진정으로, 영과 진리로 예배한다는 것이 중요하고, 또 그 예배 시간에 하나님의 말씀이 온전하게 선포되는 것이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케리그마라고 하는 어떤 그런 교회의 중요한 사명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는, 예배가 올려지는 그러한 것이 중요한 교회의 사명이 되겠습니다. 예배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것이 믿는 사람들에게 해당되는 부분이라고 한다면, 선포라고 하는 것은, 이 케리그마라고 하는 것은 믿는 사람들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도 해당이 됩니다. 믿는 사람들에게 있어서의 케리그마가 설교이고 예배라고 한다면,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서의 어떤 케리그마라고 하는 것은 전도이죠, 전도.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에게 선포되도록 하는 것. 그것도 역시 중요한 교회가 해야 될 사명입니다. 전도의 사명이죠. 예수님은 전도의 중요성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보니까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이죠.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직전에 제자들에게 남기신 말씀이 바로 이 말씀이 되겠습니다. 땅끝까지 내 증인이 되라. 이것은 제자들에게만 주신 사명이 아니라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우리에게도 주신 사명임을 여러분들 믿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는 것을 듣는 것 우리에게 중요한 부분이고, 또 그 말씀이 우리를 통해서 또 사람들에게 선포돼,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선포되는 것, 그것이 중요한 교회의 사명입니다. 그래서 케리그마라고 하는 것, 선포라고 하는 이것이 교회가 감당해야 될 첫 번째 사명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케리그마라고 하는 것을 알고 이 케리그마의 어떤 그 사명을 교회가 감당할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 또 어, 열심을 내실 수 있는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교회의 사명은 디다케라고 하는 것입니다. 저를 따라서 하시겠습니다. 디다케. 디다케라고 하는 역시 헬라어인데 교육이라고 하는 뜻이 되겠습니다. 교육. 케리그마 선포와 함께 또한 중요한 역할을 감당하는 교회의 사명은 디다케, 교육입니다. 어, 교육은 교회 생활에서 빼놓을 수 없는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는 것, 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도록 또 힘을 공급해 주는 것, 그것이 교육입니다.
초대교회가 든든하게 세워질 수 있었던 것은 그들이 교육을 잘 받았기 때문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일 절에 보면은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그들이 마가의 다락방에 모였을 때 했던 그러한 그들의 모습들이죠. 사도들의 사도의 가르침을 받았다. 그들이 교육을 받으면서 말씀을 배우면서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그런 것들을 배웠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 점에서 초대교회는 배우기에 힘쓰는 그러한 공동체였고 교육의 공동체, 배움의 공동체였던 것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셔서 승천하시기 직전에 제자들에게 중요한 말씀을 남기셨는데, 우리가 아까 읽었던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의 말씀, 우리가 그 말씀도 잘 아는 건데요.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아라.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고 하는 말씀을 주셨어요. 그러니까 교회에 주신 하나님의 귀한 사명, 또 우리들에게 주신 중요한 사명은 바로 그것이 말씀을 가르치는 것, 교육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전도하는 것과 함께 중요한 것은 그들을 잘 가르쳐서 좋은 사역자로 세워가는 것이 교회가 해야 될 중요한 사명이에요. 그냥 교회를 열심히 다니면서 예배하는 사람, 열심히 예배하면서 교회 생활을 잘하는 사람, 믿음도 이렇게 믿음이 쭉 자라가게 되겠죠. 근데 예배를 하면서 말씀을 잘 배우는 사람의 믿음이 더 빠르게 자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체계적으로 배우는 것이 중요해요. 우리가 학교를 다니면서 학교에서 공부를 하고 또 뭔가 배움의 시간들을 가지면서 우리가 나름대로 좀 더 넓은 세상을 알게 되고, 또 배움의 시간들을 통해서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뭐가 중요한지, 그런 것들을 우리가 알게 되는 것처럼 우리 신앙생활도 교육이라고 하는 가르침을 통해서 신앙생활을 어떻게 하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또 성경을 어떻게 우리가 어, 어, 읽어야 되는지 중요한 어떤 신앙의 가르침들을 우리가 배울 때 우리가 더 신앙생활을 잘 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잘 배우고 또 내가 배운 것을 또 통해서 또 다른 사람들을 가르쳐주고 이끌어주고 이렇게 하면서 믿음이 자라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저는 속회 모임이 중요한 교육의 모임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해요. 교회 안에 있는 뭐 성경 공부라든지 또 훈련의 양육의 과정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 교회 체계적으로 훈련을 받은 다음에 궁극적으로는 그분들이 계속적으로 지속적으로 교육을 받을 수 있는 곳은 속회입니다. 속회에서 속장님을 통해서 말씀을 배우는 것이 필요해요.
속장님들이 잘 준비하시고 그 말씀을 통해서 계속 가르침을 주시고 그걸 통해서 속도원들은 또 계속 가르침을 받고, 목회자를 통해서 가르침을 받을 수 있는 부분, 또 속장님이나 교사를 통해서 가르침을 받을 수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배우는 것, 그것이 교회가 감당해야 될 중요한 사명입니다. 그래서 잘 가르치는 교회, 그런 초대교회 같은 교회, 그런 교회가 될 때 교회가 더 체계적으로 튼튼하게 이렇게 세워질 수가 있습니다. 바라기는 우리 사도들 교회가 정말 교육을 통해서, 훈련을 통해서 든든하게 세워지는 그러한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교회의 사명은 코이노니아입니다. 저를 따라서 하실까요? 코이노니아. 코이노니아. 코이노니아에 대해서도 아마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코이노니아가 뭡니까? 코이노니아는 교제입니다. 교제. 케리그마 교육, 아, 케리그마 선포, 디다케 교육, 그 다음에 그것과 함께 어, 코이노니아라고 하는 교제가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또 교회에 필요한 것입니다. 교회는 아름다운 교제가 이루어질 때 더 은혜가 넘치는 교회가 될 수 있습니다. 오랫동안 절에를 다니다가 개종을 하고 교회를 나오신 분이 계십니다. 그분에게 여쭤보았습니다. 절에 다니시다가 교회를 다니시니까 어떤 점이 좋습니까? 그렇게 물어보았더니 그분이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셨는데 그 중에 한 가지가 절에 다닐 때는 절에서 혼자서 불공을 드리고 그곳에서 기도하고 그리고 집에 왔는데 교회는 예배를 드리고 성도들과 함께 식사하고 같이 교제를 나누고 그래서 교회가 참 좋습니다. 절에 다닐 때는 늘 혼자서 혼자서 불공을 드렸는데 교회는 함께 예배할 수 있고 함께 교제할 수 있어서 참 너무 좋습니다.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 말씀은 교, 교회 안에서 교제가 이루어진다라는 거죠. 절에 다닐 때는 혼자서 내가 어떤 어, 어, 불공을 드린다라고 할 때 혼자서 내가 어, 어떤 혼자 나와 어떤 어, 내가 믿는 어떤 그런 신과의 혼자의 어떤 관계성을 가지고 있었다고 한다면 교회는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성뿐만 아니라 성도들 간의 어떤 교제 이런 것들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참 어, 좋았다, 그런 고백을 하시는 것을 들, 들으면서 교회 안에서의 교제가 참 중요하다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했습니다. 교회는 어, 예배 공동체, 케리그마라고 예배 공동체이기도 하고 교육이라고 하는 어떤 교육 공동체이기도 하지만 이 교제 공동체입니다. 관계 공동체예요. 그래서 함께 어우러져서 예배하는, 함께 어우러져서 교제하는 그런 면에서 교회는 그런 공동체, 중요한 공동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신앙생활을 잘하려면 관계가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하셨어요. 이 관계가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도 중요하지만 성도들과의 관계도 중요합니다. 성도들 간의 관계가 좋아야 같이 기쁘고 즐겁게 예배를 드릴 수 있고, 그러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더 좋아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좋지만 성도들과의 관계가 좋지 않으면 하나님과의 관계에도 좋지 않은 영향을 끼칩니다. 그래서 성도와의 관계가 좋아져야 하나님과의 관계가 계속 유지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신앙생활을 잘할 때 잘하기 위해서 관계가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마태복음 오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거기서 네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아멘. 예배를 드리다가 관계가 불편한 그러한 어떤 관계가 불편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예, 느껴지고 깨달아진다면 예배를 중단하고 가서 그 부분을 먼저 해결하고 와서 예배를 드리라는 것이죠. 그것은 하나님과의 관계도 중요하지만 사람들과의 관계가 중요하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어요. 왜? 그 관계가 원만하지 않으면, 불편하면 그 불편한 마음으로 예배할 때 예배에 집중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문제를 해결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려야 하나님 앞에 집중하여 예배를 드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릴 때 우리가 집중해서 예배를 드려야 되는데 우리가 집중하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것들이 있어요. 여러 가지 방해 요소들이 있지만 그 중에 한 가지, 사람들과의 관계, 그 관계가 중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그 관계를 잘 원만하게 해결해야 하나님과 예배할 때 집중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러한 관계를 중요하다라고 말씀해 주셨고요. 초대교회 성도들이 신앙생활하는 모습을 보면 초대교회 성도들이 그 관계, 어떤 교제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한 어떤 부분을 가지고 그, 어, 그들이 예배하고 교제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뭐 저, 저도 굉장히 많이 설교를 했고 제가 많이 강조하는 사도행전 이 장 사십사 절 사십칠 절의 말씀을 보면은 믿는 사람들이 같이 예배하고 집에서 떡을 떼고 교제하는 그러한 말씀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아, 초대교회가 같이 모이고 같이 예배하고 같이 떡을 떼고 교제하고 음식을 나누고 이렇게 서로서로 교제하는 그러한 교제가 잘 이루어졌던, 교제가 활발한 공동체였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데요. 바라기는 우리 사도들 교회가 모여서 열심히 예배하는 일, 열심히 기도하는 일, 열심히 배우는 일뿐만 아니라 우리 성도들 간의 활발한 교제, 사랑의 교제, 친교가 잘 이루어지는 그러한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야 교회가 더 행복한 교회가 될 수 있습니다.
교회가 사랑이 넘치는 교회가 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마지막으로 교회의 사명은 디아코니아라고 하는 것입니다. 저를 한번 따라서 하시겠습니다. 디아코니아. 디아코니아. 예, 이게 다 희랍어라서 좀 발음이 좀 그렇긴 한데요. 어, 이 말씀도 여러분들이 처음 들어보는 말씀이 아니라 많이 들어본 말씀입니다. 디아코니아라고 하는 것은 봉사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디아코노스라고 하는 것이 집사라는 그 집사 직분의 헬라어가 디아코노스예요. 집사, 봉사하다라는 그런 뜻의 에, 섬김, 봉사의 뜻을 가지고 있는 직분이 집사의 직분입니다. 그래서 디아코니아라고 하는 것은 봉사라고 하는 것을 뜻합니다. 교회의 중요한 사명 중에 네 번째는 봉사의 사명이라는 것입니다. 에, 신앙이 어떤 우리가 우리의 신앙이 어떤 예배 드리는 것, 배우는 것, 교인들 간에 친교하는 것으로 멈춰서는 안 된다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를 드리고 또 말씀을 듣고 훈련받고 또 우리가 믿음 안에서 교제를 나누면서 우리가 신앙적으로 성장했을 때 우리가 그것을 가지고 나가서 봉사하는, 교회 안에서의 봉사, 봉사 또 세상에서의 봉사, 이런 부분들이 우리의 신앙을 더 튼튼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이 디아코니아라고 하는 봉사에 대해서 중요성을 말씀해 주실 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팔 절 말씀해 보니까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중요한 목적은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라 섬기러 왔다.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죠. 섬기러 왔다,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철저하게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자기의 목숨까지도 내어주시면서 섬김을 실천하셨습니다. 과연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내가 과연 섬김을 받는 것을 내가 좋아하나? 아니면 내가 섬기는 것을 좋아하나? 나는 과연 섬김을 받고 있나? 나는 과연 섬기고 있나? 여러분의 섬김에 대해서, 여러분의 봉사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를 잘 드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또 예배를 드린 예배자로서 나가서 섬기고 봉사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 모릅니다. 그래서 우리가 교회가 해야 될 중요한 역할, 사명 중에는 봉사와 섬김도 있다. 그것이 우리가 초대교회와 성경을 통해서 발견할 수 있는 교회의 중요한 사명이 되겠습니다. 첫 번째 교회의 사명은 코인, 아, 첫 번째 교회의 사명은 케리그마라고 하는 그러한 선포의 사명.
예배와 말씀과 전도의 사명이고요. 두 번째는 디다케라고 해서 교육, 가르치는 사명이 교회의 중요한 사명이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코이노니아라고 해서 교제하는, 성도 간의 교제의 사명이 중요한 교회 사명 역할이고, 네 번째는 디아코니아라고 해서 봉사와 섬김에 대한 사명, 이것이 교회가 감당하는 중요한 사명이었습니다. 우리 사도들 교회도 바라기는 초대교회가 열심히 감당하며 건강하고 든든한 교회로 세워지는 데 있어서 이 네 가지의 사명이 중요한 역할을 감당했던 것처럼 우리 교회 안에서 이 네 가지의 사명이 아름답게 실천되고 이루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가 그런 것에 대한 비전을 가지고 우리 교회가 세워져 가고 있고 이미 전에도 했고 지금도 하고 있고 앞으로도 계속 해야 될 일이에요. 이것은 교회가 초대교회 때부터 해왔던 일들이기 때문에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다른 모든 교회들도 이 부분의 중요성을 두고 실천하려고 애를 쓰고 있습니다. 과연 우리 교회 혹은 나에게 있어서 부족한 부분은 무엇인가? 네 가지의 사명 중에 내게 부족한 것은 무엇인가? 우리 교회가 더 필요로 하는 것은 무엇인가? 우리가 오늘 우리 새벽에 다시 한번 되돌아보시고 또 함께 그 문제를 위해서 기도하시면서 우리 교회가 더욱더 이 네 가지의 사명을 잘 감당해서 더 건강한 교회로 더 부흥하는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